이 문서는 크로마토그래피의 개념과 원리, 종류 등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. 크로마토그래피는 복잡한 혼합물 속의 화학 성분을 분리, 확인 및 정량하는 데 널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. 정지상과 이동상의 상호작용에 따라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됩니다. 특히 분배 크로마토그래피는 물질마다 두 가지 용매에 대한 분배 계수가 다른 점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를 통해 정상과 역상 크로마토그래피로 색소를 분리하는 실험의 원리와 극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.